음. 학생부 자기분석입니다. 자가 분석. 학생부를 어떻게 하면 이제 그 우리가 스스로 한번 볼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어, 우리 한번 오늘 얘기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학생부를 어떻게 하면 새로 볼 수 있을까? 그래서 준비물이 있습니다. 이거는 준비물, 예, 준비물, 준비물이 있는데, 준비물은 첫 번째 지원희망대학의 수시 모집 요강 혹은 학종 가이드북이 있어야 됩니다. 자, 요거 메모해 두세요. 메모. 어. 자, 메모해 두세요. 음. 학종 가이드북, 어, 학종 가이드북이나 아니면 수시 모집 요강을 준비해야 된다더라 라고 메모를 해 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되셨죠? 네, 학종 가이드북이나 수시, 음, 요렇게 해놔야 조금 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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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놔야 조금 더 제가 아, 오늘 잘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자, 되셨죠? 음, 됐습니다. 학종 가이드북이랑 수시 모집 요강을 준비를 미리 해놓습니다. 아셨죠? 네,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그 다음 당연히 우리 아이 학생부가 있어야 되겠죠. 되셨죠? 네. 자, 이제 들어오실 분들 다 들어오셨나? 어, 그래서 지원희망대학의 수시 모집 요강하고 또는 학종 가이드북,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학생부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음, 되셨죠? 오늘 이제 지금 당장 없으셔도 돼요. 지금 당장 없으셔도 되고, 나중에 이제 해보실 때, 예, 혼자 해보실 때 요거를 갖고 학생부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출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준비물. 예. 뭐가 더 필요할까요? 혹시, 혹시, 혹시 뭐가 더 필요한지 아시는 분? 여기서 준비물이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음. 저밖에 모를걸요? 예, 이거는 저밖에 모를 겁니다. 예. 어, 어, 이런 것도 있어야 되네. 형광펜 이런 것도 있어야 되네. 어, 그러네요. 형광펜도 있어야 되네. 음. 어, 이건, 예. 어? 나팔꽃 사랑님, 맞췄어. 온화한 마음을 <laughs> 갖고 있어야 돼요. <laughs> 나팔꽃 사랑님 맞췄어요. 오, 나팔꽃 사랑님, 어. 우등생이신데? <laughs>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런 말 드렸죠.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오, 나팔꽃 어, 사랑님 훌륭하십니다. 아, 그래, 열린 마음이라고 쓸걸. 온화한 마음이라고 썼네요. <laughs> 예, 그 온화한 마음을, 예, 열린 마음. 어, 우리 나팔꽃 사랑님 의견을 적극, 적극 받아들여서 <laughs> 이거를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아, 적극 받아들여서 열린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열린 마음, <laughs> 열린 마음이 필요합니다. <laughs> 실시간으로, 어, 어, 이렇게 조정이 되는 열린 마음, 열린 마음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이, 특히 그러면 여기서 이 수시 모집 요강이나 이 학종 가이드북에서는 그 수시 모집 요강이나 학종 가이드북 전체가 필요한 거라기보다는 어떤 게 필요한 부분이냐면은 세부 평가 기준 중에서의, 아, 서류 평가 기준 중에서의 세부 평가 내용이 필요합니다. 자, 요거 하나 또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요거 세, 세부 평가, 아, 서류 평가 기준 중에서 세부 평가 내용이 있어야 된다. 세부 평가 내용. 세부 평가 내용이 있어야 된다는 거. 요거, 요게 우리한테 필요한 겁니다. 이 세부 평가 내용이라는 건 뭐냐면은 여기죠, 여기. 예, 여기. 요, 요 부분 있죠. 이 전체의 평가 중에서 요, 요게 이제 이 자, 그 수시 모집 요강이나 학종 가이드북에 요게 있거든요. 요거. 어, 요거 있는데 여기 평가 요소가 있고 세부 평가 항목이 있는데 여기 평가 내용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평가 내용. 요 부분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요 명제가 필요한 게 아니고 진로 역량이라는 명제, 뭐 전공 계열 관련 교과 이수 노력이라는 이런 명제가 필요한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저 끝에 있는 명제가 필요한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요, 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에 있는, 어, 실제로 그 이 문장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이 필요한 겁니다. 되셨죠? 어, 요 문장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관심 분야나 흥미와 관련된 음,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고 노력한 경험이 있는가? 요, 요 부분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로 역량이라 그러면 되게 어려운데 여기서처럼 자신의 관심 분야나 흥미와 관련한 다양한 활동에 참여한 노력이나 경험이 있는가? 요렇게 가면은 조금 더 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이 필요한 거다라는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하나 해두시고 저 부분을 볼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순서는 이 순서는 이 세부 이 평가 내용에 해당하는 부분을 학생부에 찾는 건데 학생부에다가 그 세부 평가 내용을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죠. 표시를 하고 주력 평가 요소를 결정을 하고 그 지원희망대학의 평가 요소별 비율을 확인하는 겁니다. 이게 요 부분이 기본 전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래요? 라고 여기서 물으시면 어, 출발이 안 됩니다. 아까 제가 열린 마음으로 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 이거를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학생부의 세부평가, 학생부가 이렇게 있으면 학생부에다가 이렇게 세부평가 내용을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어, 어떤 탄생 노력을 나타내는구나. 이거는 어, 나눔의 실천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그 이 세부 평가 내용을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시를 하다 보면은 어떤 평가 요소가 많이 표시가 되는 게 있어요. 어, 뭐 그래서 진로 역량이 많이 표현되기도 하고 학업 역량이 많이 표현되기도 하고 뭐 또는 공동체 역량이 많이 표현되기도 하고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표현이 되면 지원 희망 대학의 평가 요소별 비율을 확인해서 아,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 중에서 이 대학이 A라는 대학이 내가 우리 아이의 학생부를 봤더니 학업 역량이 좀 강조가 돼 있는데 이 A라는 대학이 학업 역량을 강조하고 B라는 대학은 진로 역량을 강조하는구나. 그래서 아, A를 쓰는 게 좀 더 유리하겠구나. 그럼 A에서 붙여보고 B는 도전을 해보자 라든지 아니면 B는, B는 안 쓰고 A만 쓴다든지 이런 걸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 만들어낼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요 내용을 머릿속에 이제 에, 두세요. 아셨죠? 예, 오늘 피티 되게 좋아요. 예, 제가 피티 만들고 작년 피티도 봤는데 작년 피티보다 오늘 피티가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제가 오늘 진보하고 있구나. 아, 아닌가? <laughs> 또 이거 보고 또 어, 아닌데? 작년이 더 나은데? 이렇게 또 선배 학부모님들 하시면 어떡하나. 아, 근데 하여간 제가 이제 요렇게 좀 정리를, 정리를 저렇게, 예, 작년에 저렇게 정리를 못 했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부의 평가 내용을 표시를 하고 주력 평가 요소를 결정한 다음에 지원 희망대학의 평가 요소별 비율을 확인한다. 근데 이런 질문을 가질 수 있어요. 다른 아이들이 어떤지 알 수 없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를. 뭐 다른 아이들이, 우리 아이와 경쟁하는 다른 아이들이 어떤, 어떤 역량이 더 강조되는지를 모르지 않나요? 그렇죠. 모르죠. 모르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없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합불이 결정나도 알지 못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 아이를 기잔, 기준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유리할 거냐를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이 과정을 할 때, 이 내용을 할 때 어떤 마음으로 자꾸 들으시면은 이게 자꾸 걸리고 이 작업이 안 되냐면은 어? 우리 아이가 딴 아이보다 얼마나 더 잘하지? 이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이게 되게 힘들어요. 예. 왜냐하면 딴 아이들의 어, 내용을 알질 못하는 상황이니까. 음. 그래서 그게 아니라 우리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생각해보고 그 장점을 극대화시킨 지원을 하자라는 의미에서 이걸 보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꾸 어, 이 부분은 자꾸 되뇌어서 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꼭 채팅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들으시는 분들께서 아, 우리 아이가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를 찾아보는 걸로 모든 초점을 맞춘다. 다른 아이와 비교해서 어떤 점이 또 뛰어나느냐라는 걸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우리 아이 또는 나가 내가 가지고 있는 최대의 장점을 어, 만들어낸다라는 거, 이제 그 부분을 생각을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그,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어, 그래서 그거를 아주 중요한 포인트니까 그걸 잘 기억하시면서 그걸 머릿속에 계속 담아두시면서 어, 앞으로 진행되는 내용을 보시면 됩니다.